안녕하십니까, 티사입니다. 오늘 할 거는요, 제가 맨날 입던 청바지가 있는데 사실 거의 맨날 입다시피 하다 보니 다른 이제 위에 옷들이나 그런 것들은 빨래를 하는데 이 바지는 솔직히 좀 빨래를 하게 되면 널어야 되고 다음날까지 말라야 되고 하기 때문에 매일 입는 청바지다 보니까 이거를 빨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 입고 그 다음날 또 입고 또 입고 하다 보니까 벌써 거의 1년은 지난 것 같아요. 그런가? 사고 나서 한 번 빨았나? 사고 나서 한 번도 안 빨았나? 아무튼 저는 지저분한 사람이 아니지만 어떻게 까먹고 하다 보니까 한 번도 안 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손빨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머지 속옷들이나 양말이나 이런 걸 빨아야 되는데 세탁기에 넣으려고 생각을 하니까 좀 기분이 좀 그런 것 같아서요. 그래서 손빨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바지인데요. 요거를 거의 매일 입다시피 했어요. 일할 때도 입고, 보통 이제 촬영일 같은 거 나가면은 거의 바닥에 많이 앉거든요. 바닥에도 많이 앉았고, 바이크 탈 때도 이걸로 거의 했고, 그냥 모든 것을 다 이 바지로 했으니까 세상 모든 먼지들이 아마 이 엉덩이에 다 묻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물을 넣고 빨았을 때 어떤 물이 나온지 진짜 궁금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물 아주 머금었죠. 아주 검은 색깔 청바지가 됐어요. 썩 좋지 않은데요? 왜 물이 노랗지? 여러분, 저는 물만 했습니다. 물만. 왜 노랗죠? 사실 흙이나 이런 것들이 묻었을 수도 있어요. 그죠? 모래나 이런 데도 많이 앉았었기 때문에. 근데 왜 노랗지? 자, 그럼 이번엔 중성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좀 많이 넣자.
자, 이제 이대로 때가 빠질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벌써 지금 사실 청바지도 물이 빠지면 청색깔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노란 물이 같이 빠져서 물이 초록색이 됐습니다. Oh my god. 어떻게 청바지를 빠는데 초록색깔 물이 나오죠? 와, 안 되겠어요. 이거 이대로 불리려고 했는데 일단 한번 비워야겠습니다. 와, 손도 안 보여. 와, 이제 때가 좀 빠지고 청바지가 물이 빠지는 게 보이죠? 너무 많이 하면 청바지 아예 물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적당히만 하도록 할게요. 딱 때가 빠질 정도로만. 근데 때보다 물이 더 빨리 빠질 것 같지 않나요? 이 정도면? 자, 이대로 10분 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자, 더 이상 물이 더 많이 빠지기 전에 일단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두 번을 빨았는데도, 이거 완전 물감 탄 물처럼. 아우. 여기다 영수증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 이상 없군요. 뭔가 색깔이 묻어날 줄 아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와우. 이제 좀 파란색이 도네요.
어느 정도 거품기가 빠진 것 같으니 더 많이 하면은 이제 파란 물만 나올 거니까요. 탈수 돌리고 그냥 끝낼게요. 보이시나요? 손톱 끝이 파래졌어요. 전부 다. 손톱 끝이 파래졌어요. 얘도 보이시나요? 손톱 깎아야겠다. 손톱 끝이 파래졌어요, 아예. 와우. 자, 물이 잘 빠지게 하기 위해서 살짝 풀어서 이렇게 해놓을게요. 아, 근데 이러면 한쪽에 몰릴 텐데. 좀 더 풀읍시다. 반대쪽에 수건 같은 걸 좀 넣어줄게요. 왜냐하면 얘네가 돌면서 한쪽만 이렇게 무거우면은 이게 더더더 소리가 엄청 커지니까. 반대쪽에다 수건을 좀 놔줄게요. 오케이. 탈수 7분. 오, 돌기 시작한다. 여기 세탁기가 원래 열면 멈춰야 되잖아요. 이게 센서가 고장이 나가지고 열어도 계속 돌아가요. 재밌어요, 보고 있으면. 좀 기분이 안 좋다거나 좀 쓸쓸한 날이면 이걸 보고 있습니다. 그럼 기분이 좋아져요. 여기로 카메라 빠뜨리면 어떻게 될까? 더 빨라져. 와, 여기서 더 빨라져. 와, 보이세요? 이게 빨리 감기가 아니라 리얼타임입니다. 리얼타임. 야, 저희 잘못 들어가면 진짜 위험하겠다. 그러면 잠시 닫아놓고 커피나 한잔 하고 오시죠. 자, 요 커피는요, 100% 패션, 열정으로 되어 있는 커피입니다. 아, 롯데리아의 아메리카노고요. 이거를 어제 주문을 했는데 깜빡하고 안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먹으려고요. 아메리카노입니다. 좀 지저분해졌네. 이게 배달로 온 거라 조금. 여러분 여기 꽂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뒤에는 탈수 중인 세탁기가 있고요. 저는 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으쌰, 오, 가벼워졌어요. 아주. 물이 빠졌으니까 가벼워졌겠지? 자, 청바지야, 이제 너는 다시 나의 품으로 돌아오라. 네, 오케이. 얘는 여기 이제 건조대 걸어놓고 나머지 빨래를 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티사였고요. 딱히 별 내용 없이 그냥 빨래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살고 있다, 그런 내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티사였습니다. 네, 내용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요나라.